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이와 일이 같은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. 덧셈과 뺄셈으로 쉽게 설명하고 있으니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저희 채널에서 여러가지로 다루고 있으니 구독 누르시고 올라오는 영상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이와 일이 같은 이유에 대해서 살펴봅시다. 이라는 녀석은 일 더하기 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좌변과 우변이 같은 등식이 만들어지겠죠. 자, 그리고 우변에다가 더하기 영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. 더하기 영은 빼기 일에 플러스 일, 빼기 일에 더하기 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나타내더라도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는 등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라는 숫자는 일 더하기 일이고 영이라는 숫자를 무한대로 더해줘도 되겠죠. 또한 영이라는 숫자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얘를 정리해서 적어보면 빼기 일과 플러스 일을 반복해서 적어주는 형태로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. 자, 무한대로 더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. 여기에서 빼기 일과 플러스 일을 하나씩 지워준다 생각해 보겠습니다. 빼기 일과 플러스 일을 하나씩 지워주게 되면요, 모든 일들이 사라지게 되고요. 결국에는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점점점 십과 같아지게 됩니다. 자, 결국 이와 일은 같아졌습니다. 이전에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이와 일은 같습니다. 이와 일이 같아지는 마술 같은 일, 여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.